아까 전에 했던 거 이어서 볼게요. 80페이지에 이생규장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문제를 다 풀고 맞았다는 가정 하에 좀 볼게요. 알겠죠?
예.
아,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떤 줄거리 같은 거를 좀 파악해 주는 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해설지 보면은 줄거리가 잘 나와 있지 않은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인터넷에다가 전체 줄거리 그냥 검색하시면 다 나오거든요. 네, 그냥 다 나와요. 그래서 그 부분 보시고서는 간략하게 한번 읽어보는 게 좋습니다. 나무 위키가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그냥 한 번만 읽어보시는 게 중요해요. 간략하게 정리하실 거면 정리하시고요. 알겠니 얘들아? 알겠니 새침대기 여러분들?
예.
네.
당연히 뭐 해줘야겠어요? 첫 번째, 주어진 상황 한번 봐야겠죠. 그죠? 파악해줘야 되는 하나씩 하나씩 같이 정리해 주시면 되죠. 이거 읽으면서 주어진 상황이 뭡니까? 거기 해제 보시면 나와 있어요. 전반부하고요, 후반부로 나눠진대요. 전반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자유연애를 원하는 것이 나오는데 방해하는 소재가 기본적으로 어떤 집안 반대, 그리고 어떤 전쟁 때문에 죽죠. 홍건적이다. 맞아요?
예.
맞습니까?
예.
그래서 죽은 이가요, 환생해서 생사를 초월하는 사랑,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알겠습니까? 이거는 죽음과 관련되죠. 해제 보시면 나와 있어요. 보시고요. 그거에 따라서 인물 보시면은 인물 어떻게 나와 있죠? 이생하고 누구? 최여인. 그래서 각각 정리해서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네?
예.
그리고 주제의식.
주제의식 어떤 거라고요? 거기 나와 있죠? 뭐라고요? 해제 보시면 나와 있어요. 해설지 보면 죽음을 초월한 남녀 간의 사랑을 이야기하죠. 자, 문제를 다 풀었다는 가정하에 주어진 상황과 인물, 주제의식 이 정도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서사적 채워넣기 과정은 이제 문제에 나와 있는 내용일치 문제를 옮겨가면서 정리해 나갈 거예요. 아시겠어요? 아시겠습니까?
예.
기본적으로 10점 정도는 적혀 있으면 같이 적는 게 좋죠. 전적 작가시. 전작시 뭐 이렇게 요약해서 적어도 되고요. 그래서 주어진 상황 같은 경우에 어떤 통관적인 난도 포함시켜주는 게 좋죠. 이 정도 적어주시고요. 그러면서 이제 뭐부터 하나씩 채워나가면 되냐면요. 4번 윗글의 등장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부터 하나씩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거기 쭉 한 번씩 같이 읽어볼게요. 한편 <clears throat> 이생은 황폐한 들에 숨어서 목숨을 보존하다가 도적의 무리가 떠났다는 소식을 듣고 부모님이 살던 옛집을 찾아갔다. 그러나 집은 이미 전쟁에 타버리고 없었다. 다시 처가에 가보니 행랑채는 쓸쓸하고 집안에는 쥐들이 우글거리고 새들만 지저길 뿐이었다. 그리고 이생은 슬픔을 이기지 못해 작은 누각에 올라가서 눈물을 거두고 길게 한숨을 쉬며 날이 저물도록 앉아서 지난날에 즐겁던 일을 생각해보니 완연히 한바탕 꿈만 같았다. 밤중이 거의 되자 희미한 달빛이 들보를 비춰주는데 복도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다. 그 소리는 먼 데서 차차 가까이 다가왔다 얘기합니다. 요 두 가지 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뭐죠?
4-1번이에요. 최여인은 이생의 집에서 이생을 기다리고 있었다? 아니다. 왜? 집안에는 집뿐이었다. 맞니? 비어 있었다.
예,
기다린 거 아니죠? 그 근거를 텍스트 안에서 찾는 거를 연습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알겠니?
예.
살펴보니 사랑하는 최연인이 거기 있었다. 이생은 그녀가 이미 이승에 없는 사람임을 알고 있었으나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의 반가움이 앞서서 의심도 하지 않고 뭐했다? 말했다 얘기합니다. 예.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뭐죠? 그녀가 부터 해서 여기 나와 있는 의심도 하지 않고 말했다 부분에서요. 바로 5-1번 알 수 있죠. 응? 5-1번 볼 수 있습니다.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에 그냥 막 다가와서 얘기했대요. 근데 이거 여기 뒷부분 나와 있는 증거 하나 더 봐야 되거든요. 조금만 더 보고서 체크할게요. 부인은 어디로 피란하여 목숨을 보존하였소? 여인은 이생의 손을 잡고 한바탕 통곡하더니 곧 사정을 얘기했다. 이윽고 이야기가 집안의 재산에 미치자 여인은 말했다. 조금도 잃지 않고 어떤 산골짜기에 묻어뒀습니다. 우리 두 집 부모님의 해골은 어디에 있소? 하는 수 없이 어떤 곳에 모셔두었습니다. 서로 쌓였던 이야기가 끝나고 자리에 드니 지극한 정이 옛날과 같았다 얘기하죠. 지극한 정이 옛날과 같았다라는 부분에서 뭘 알 수 있죠? 뭘 알 수 있죠?
4번, 4-4번이 아니다.
그렇죠. 4-4번에 대한 증거를 알 수 있죠. 어떤 건데요? 자신을 버린 이생을 오해하고 있다? 아니요.
하지 않고 있다.
네, 오해 아니고요. 또한 뭐도 알 수 있죠? 이거 아까 전에 얘기했던 5-1번에 대한 근거도 맞죠.
4-2번. 오, 예.
두 가지를 합쳐서 5-1번 가는 거예요. 초록색으로 할까?
두 가지를 합쳐서 5-1까지 갑니다. 어떤 거 알 수 있죠? 주인공들의 사랑을 이루잖아요. 죽음을 초월해서. 맞죠?
네.
네, 네.
맞지, 창민아?
네.
이런 증거들 하나씩 보셔야 돼요. 자, 그들은 두 집 부모님의 유고를 거두고 멋있게 멋있게 금은과 재물을 팔아서 각각 오상가 르르르. 그 이생은 벼슬을 구하지 않고 아내와 함께 살게 되는 쭈르르. 이생은 이로부터 인간의 모든 일을 잊어버리고서 뚜르르 즐거이 세월을 보냈다까지. 다 뭡니까? 다 뭐예요? 그들은 두 집 부모님 부터 해서 예절을 마쳤다. 부분하고 또 어떤 부분? 즐거이 세월을 보냈다 라고 얘기하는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어디 부분 알 수 있죠?
4-5번을 말씀하신 건가요?
어디죠?
4-5번을, 아, 제외.
4-3번 알 수 있죠. 네. 부모님과의 재회? 아이 무슨 소리야. 예절 다 차리고서는 즐거이 세월을 보냈잖아. 그죠? 맞죠?
네.
어떤 날 저녁에 여인은 이생에게 말했다. 세 번이나 가약을 맺었습니다만 세상에 내 뜻대로 되지 않았으므로 즐거움도 다하기 전에 슬픈 이별이 갑자기 닥쳐왔습니다. 하고는 마침내 목매어 울었다. 이생은 깜짝 놀라면서 물었다. 무슨 까닭으로 그런 말씀을 하시오? 이생은 깜짝부터 무슨 말씀을 하시오 부분까지. 여기서 뭐 할 수 있죠?
4-2번이 틀렸으면 알 수 있습니다.
네, 4-2번. 준비하고 있던 게 아니죠. 그죠?
갑작스레.
네, 갑작스레 했으니 놀란 거예요. 아시겠죠?
네.
알겠니?
예.
네.
그러면서 얘기하죠. 저승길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저와 낭군의 연분이 끊어지지 않았고 또 전생에 아무런 죄악도 없었으므로 옥황상제께서 이 몸을 빌렸죠. 부분하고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앞부분 줄거리 보시면요. 시를 주고받으며 나와 있어요.
보이시죠?
네, 네.
이 부분 통해서 뭐 할 수 있죠?
그 5-3이요.
그죠? 요 다 부분이고요. 요 부분 뭐예요? 아까 전에 다 부분이죠. 맞습니까?
네, 네.
맞아요?
네.
얘가 말 그대로 하나의 조력자죠. 맞습니까?
네, 네.
이런 거 표시해 주시고요. 쭉 산 사람 유혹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 시를 지어 보여요. 이 삽입시의 기능 거기 적혀 있죠? 나와 있죠?
네, 네.
옮겨 적으시고요. 옮겨 적으면서 한 번씩 공부하는 거예요. 쭉 얘기하죠. 나도 차라리 부인과 함께 항천으로 갔으면 하오. 어찌 무료히 홀로 여생을 보내겠소. 지난번에 난리를 겪고 난 후에 친척과 노복들이 각각 서로 흩어지고 돌아가신 부모님의 유골이 들판에 버려져 있었을 때 부인이 아니었더라면 누가 능히 장사를 지내주었겠소. 얘기합니다. 돌아가신부터 해서 감격해 마지 않았습니다. 아직. 요 부분까지 알 수 있는 부분이 어디죠?
2번에 니은 말씀하신 거예요?
4-5번. 고마워하고 있죠.
네.
맞죠?
네.
맞죠? 맞지, 새침대기들?
네, 네.
예.
그래서 떠나는 것이 어떻겠소? 여인은 대답했다. 낭군의 수명은 아직 남아있으나 저는 이미 저승의 명부에 실려있으니 오래 머물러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 뭐예요?
5-4요.
네. 5-4죠. 운명 때문이라는 거죠. 저승 명부에 이미 이름이 올라가 있다며. 그죠?
네.
그럼 여인은 말했다. 낭군님 부디 안녕히 계십시오. 말을 마치자 점점 사라져 마침내 종적을 감췄다. 그 후 이생은 아내를 지극히 생각한 나머지 병이 나서 두서너 달 만에 그도 또한 세상을 떠났다 얘기하죠. 이거 뭡니까?
마지막에 말을 마치자 부분부터 해서 그도 또한 세상을 떠났다. 이 부분 뭐죠? 어디 부분 알 수 있는 거죠?
5-5요?
어?
아, 죄송합니다.
5-2죠?
아, 5-2요.
현실 제외를 목적으로 한 거 아니죠? 전제 이런 거 없이 그냥 둘 다 뭐 했어요?
이생을 떠났어요.
그다음에 세상을 떠나서.
그죠? 알겠니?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셨나요?
저렇게 자세히까지는 안 했는데.
제가 바라는 거는 이렇게 해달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새침대기 여러분들. 내가 문학을 좀 해. 그래서 괜찮아. 이렇게 상세히 할 필요 없어. 하더라도요. 처음에 연습할 때는 이런 식으로 상세하게 하는 것부터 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 나와 있는, 우리 나와 있는 여기 작품 전부 정도는 좀 상세하게 보시다가요. 그러면 확실하게 감이 옵니다. 어떤 것들은 내가 너무나 확실하게 풀었기 때문에 더 이상 정리할 필요도 없다고. 그런 단계까지 오르기 전까지는요. 좀 상세하게 보시길 바래요. 새침대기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현호씨, 창민씨.
예,
네,
알겠나요?
예.
네.
이런 식으로 좀 정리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